City lights, city lights, 도시의 불빛 아래서 dance all night. Oh yeah, right, we're living life, we're living life. City lights, city lights, 끝없이 올라가 tonight, let it shine. Oh yeah, right, we're going up higher tonight.
안녕하세요. 즐거운 주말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햇빛도 비추고 바람은 많이 안 불고. 와, 진짜 완연한 봄 날씨네요. <laughs> 야, 저 오늘은 어, 일을 예, 하나밖에 못하고요. 나머지는 취소가 돼가지고요. 어, 일찌감치 이제 킵장에 왔답니다. 와서 원래 문만 열어주고, 아, 킵장이라네. <laughs> 네, 제 하우스에 왔고요. 문만 열어주고 이제 킵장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또 와서 또 뭐 하고 뭐 하고 하다 보니까는 가기가 싫더라고요. 내, 내일도 일을 해야 되는데 킵장은 도대체 언제 가야, 가려나 모르겠네. <laughs> 아, 빨리 다이를 짜가지고 킵장 있는 애들 데려와야 되는데, 예, 마음만 급하네요. 음, 자재를 사러 가야 되는데 차가 없어가지고 동생이 시간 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가지고, 네, 마음만 급해요 지금. <laughs> 자, 제가 또 언제 여-, 영상을 또 찍게 될지 몰라. 일요일날 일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시간이 될 때 빨리 분갈이 영상을 좀 찍어 놓으려고요. 음. 자, 요거 아르페쥬라는 아이고요. 제가 요거 합식하려고 샀는데 원래 일곱 개를 사야 되는데 여섯 개밖에 못 샀네요. 어디 빼먹었나? 그랬는데 아니, 없어요. 이거, 아, 강적이다. 이거 안 빠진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이제 넷플릭스를 보면서 이제 분갈이를 하고 있어요. 요즘에 너무 재미있는 영화 드라마가 너무 많이 나와요. 진짜 좋은 시대에 살고 있어요. 저 어릴 때만 해도 뭐 삼, 사 방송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근데 이제 저희, 저희 집이 시골이라서 에스비에스가 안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옥상에 가면은 안테나가 있어요. 티비 수신 안테나. 그 이제 바람이 불면은 그 안테나가 이렇게 살짝 돌아가거든요. 원래 안테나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바람 불면 살짝 돌아가요. 그럼 전파가 안 잡힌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동생한테 올라가서 야, 거기 저기 안테나 좀 살짝 돌려봐. 그러면 동생이 올라가서 요렇게 살짝 돌리면 잘 나온단 말이에요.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에스비에스 막 보고 그랬는데 그때 저 어릴 때는요, 에스비에스가 저희 동네가 잘 안 나왔어요. 그래갖고 학교에 가면은 친구들이 야, 너 모, 모래시계 봤냐? 막 친구들끼리 모래시계에 대한 얘기를 막 해요. 보고 오면은. 근데 이제 저는 모래시계를 못 봤잖아요. 그게 에스비에스에서 방영됐으니까. 그래갖고 할 말이 없어, 나만. <laughs> 친구들은 막 모래시계 얘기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못 봤어요. 그 모래시계 때문에 그 고현정이라는, 음, 배우님이, 음, 되게 인기를 많이 얻게 됐죠. 음, 못 봤어요, 저는. 그래서 아무튼, 음, 좋은 시대에 살고 있다. 음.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제가 어저께 좀 늦게까지 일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제가 이렇게 지나가는 길이 그 밑으로 이렇게 서해안 고속도로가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봤더니, 내려다봤더니 와, 하행차들이, 하행선의 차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불금이잖아요. 불금인데 밑으로 내려가시는 분들이 어마무시하게 많더라고요. 어딜 그렇게 놀러 가시는지. <laughs> 와. 아, 제가 어저께 그 이쁘다역을 갔었어요. 근데 사장님이 안 계셔가지고 제가 결국에는 그냥 돌아왔는데, 제가 예전에 거기를 한번 깜깜할 때 갔었거든요. 근데 어제는 제가 한 네 시 반, 네 시쯤? 그때 갔었어요. 근데 그 이쁘다육이라는 곳이 그 서산, 태안 그쪽에 그 위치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이쁘다육에서 저기 바닷가가 막 보이는 거예요. 와, 진짜 멋있더라고요. 와, 진짜, 와, 힐링, 힐링을 제대로 하고 왔어요. 나중에 시간 내가지고 이제 가족들하고 한번 가보려고요. 진짜 멋있더라고요. 이렇게 가까이에 이렇게 바닷가가 있는 줄 몰랐어요. 뭐 돌아다닐 일이 없으니까 맨날 일하고, 어, 모처럼 쉬면 방콕하고, 응? 이제 좀 먹고 살만했더니 다육이에 꽂혀가지고 맨날 하우스에나 <laughs> 처박혀 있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와, 경치 보니까 진짜 멋있더라고요. 아, 그래갖고 제가 살짝 생각한 게, 돈 벌면은 그런데 이제 괜찮은데 땅 같은 거 나오면은, 경치 좋은 땅 같은 거 나오면은 사놨다가 거기다가 글램핑, 글램 캠핑장? 이런 거 차려도 괜찮겠더라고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데크 하나만 이렇게 깔아놓고 그 위에서 이렇게 텐트 치고 이렇게 야영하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하-, 하면은 좋겠더라고요. 그런 거 뭐 관리할 거 없잖아요. 그냥 이렇게 사람들이 버리고 가는 그런 쓰레기만 이렇게 관리만 해주면 되니까. 민박은 민박이나 아니면은 저기 뭐야 펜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손님 가시면 가가지고 막 응? 이불도 빨아야 되고 청소도 싹 해야 되고 화장실 청소도 싹 해야 되고 그렇잖아요. 근데 그런 거는 뭐, 응? 청소할 것도 없이 그냥 쓰레기만 관리하면 되니까. 잠깐만요. 제가 화분을 하나 구해갖고 올게요. 자, 화분을 제가 갖고 와봤는데요. 이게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자, 이 화분은요, 너와 나라는, 아니, 너랑 나랑이라는, 네, 곳에서 이제 만드신 수제 화분이거든요. 근데 이게 가격이 되게 저렴했어요. 음, 생각했던 것보다는 저렴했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제가 샀는데, 어, 화면으로 봤을 때는 되게 사이즈가 컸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너무 화면, 화면이랑 볼 때랑은, 네, 너무 저기 너무 확대를 하셔가지고, 음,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사이즈가 작네요. 어쩐지 가격이 싸다 했다. <laughs> 이게, 이게, 어, 이거, 아, 날씨가 따뜻하니까 다들 놀러 다니시느냐고. 아, 날씨 좋아서 강아지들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에휴, 내일은 꼭 데리고 와야겠어요. 요렇게 해서 심어야겠다. 요렇게. 어머, 이쁘다. 수형만 잘 잡아주면은 될 것 같아요. 얘가 진짜 아쉽다. 하나 더 샀어야 되는데. 그럼 여기 이렇게 탁 들어가는데, 그쵸? 이게 아마 세종다육 가면은 이게 있을 거예요. 이게 세종다육에서 제가 구매를 해갖고 온 애거든요. 아마 어디 있을 거예요, 하나가. 음. 일단은 얘를, 얘를 일단은 요렇게 해서 심어주고, 안 보이게 요렇게 해서 심어주고, 제가 내일 세종대학을 한번 갈 거거든요. 그래서 가가지고 잘 찾아보고 하나를 더 들어가겠어요. 아니 왜 일곱 개를 안 사고 여섯 개 사는지 모르겠네. 응? 바보야? 응? 국룰이잖아, 일곱 개가. <laughs> 이렇게 하면 뒤가 안 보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마 모를 거야. 이렇게. <laughs> 못 알아볼 거야, 사람들이. <laughs> 말을 하지 않으면. <laughs> 입장이 떨어질까봐 무서워요. 이렇게, 이렇게. 음. 뒤에서 한번 이렇게 넣을게요. 저는 그래서 여기 오면은 이제, 어, 영화를 이렇게 틀어놔요. 틀어놓고 이렇게 분갈이를 하거나 하엽을 떼는 게 저의 낙이에요. 저는 놀러 다니는 것도 좋아하지만, 네, 이렇게 안, 하우스에 와가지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더라고요. 와, 이쁘다. 너무 이쁘다. 우와. 이게 근데 잠깐만요. 카메라를 조금만 돌릴게요.
다 들어갔나? 아, 이런, 이런 이쁜 화분 만드는 것도 관심 많은데 이런 것도 만들러 배우러 다니고 싶다. 제가 어저께 언박싱을 하다가, 화분 언박싱을 하다가 어, 집에 갔거든요. 근데 어제 너무 피곤했어요. 진짜 집에 가가지고 완전히 골아 떨어졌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따가 저거 화분 언박싱하고 또 한번 영상 보여드릴게요. 어, 한, 한, 언박싱 한 다섯 박스 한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저게, 야, 진열을 쫙 해가지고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냥 흙바닥에 그냥 다 너절부러져 있어요, 지금. <laughs> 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진짜 진짜 다들 놀러 가기 진짜 딱 좋은 날씨다, 진짜. 예전에 제가 태안에 그 꽃박람회인가? 이제 그거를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부지가 너무 넓고, 와, 그래갖고 진짜 덥더라고요. 날씨가 너무 뜨거워갖고 봄인데도. 그래갖고 어, 진짜 고생했어요. <laughs> 가면은 바가지 요금도 있고 좀 그렇더라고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예전에 갔을 때는 바가지 요금도 상당했었어요. 음식도 비싸고 그 안에서 먹는 음식은 더 비싸고. 음.
자, 이름표를 어, 뭐 그냥 일곱 개 안 해도 되겠네. 그냥 여섯 개만 해도 되겠네. 뒤로 가니까 티가 안 나네요. <laughs> 아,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그쵸? 이거 보세요. 너무 잘 어울리죠? <laughs> 야, 와, 이쁘다. 너무 이쁘다. 요렇게, 와. 네. 와, 이쁘다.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아르페쥬 분갈이 하는 영상. 네, 네. 화면이 이상해. 지금. 음. 됐다. 음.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아르페쥬 분갈이 하는 영상 찍어봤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